네, 기도하겠습니다. 뭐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귀한 물질 드립니다. 김영태 집사님, 또 김은영 집사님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미선 집사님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옥 집사님, 이윤수 집사님 귀한 가정에 또 십일조를 드립니다. 김주혜 사랑하는 딸이 또 십일조를 드립니다. 김문택 사랑하는 딸 아들이 십일조 드립니다. 김주영 사랑하는 딸이 또 십일조 드립니다. 정평욱 사랑하는 아들이 또 십일조 드립니다. 정경수 사랑하는 아들이 십일조 드립니다. 두산 또 사랑하는 아들이 십일조 드립니다. 두솔 또 사랑하는 또 딸이 십일조를 드립니다. 전준 또 사랑하는 아들이 십일조 드립니다. 전진 사랑하는 아들이 십일조 드립니다. 이와 같이 십분의 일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린 사랑하는 영혼들 하나님의 또 귀한 또 소유이오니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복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또 우리 정경수 사랑하는 또, 또 성전 건축헌금을 드립니다. 정말 저를 위하여 또 이렇게 애쓰는 사랑하는 아들의 위에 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그 삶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또 김수아 또 사랑하는 딸의 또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김지원 또 사랑하는 아들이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이와 같이 감사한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늘 하나님 정말 감사가 넘치며 아버지 하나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했사오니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자 될 수 있도록 늘 축복하시며 은혜와 복을 더해 주셔서 늘 하나님의 또 도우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여러분 헌금한 모든 심령들 주여 그 마음과 그 믿음과 그 정성을 들여 싸우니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사랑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귀한 시간도 하나님 감히 또 하나님 정말 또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앞에 또 여러모로 또 아버지 애쓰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또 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그들 가운데 있길 원하며 더 큰 능력으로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박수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자리가 좀 바뀌니까 일부러 올라왔습니다. 잘 보이라고 올라왔는데 좀 서먹서먹 어색하네요. 우리 좀 자리가 많이 앞에가 좀 비었죠. 한 칸씩만 좀 당겨주시면, 네, 한 칸씩만 자리 이동을 좀 해주면, 예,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수아부터 한 칸씩, 알았지? 예. 지금 앉은 자리에서 한 칸씩만 좀 당겨만 주십시오. 저한테 이렇게 좀 너무 멀면 제가 여기서 여기로 온 것도 지금 한, 한 칸이 지금 떨어진 건데, 예, 제가 눈이 별로 안 좋아요. 눈이 별로 안 좋아서, 예, 한 칸씩만, 예, 예. 안 그러면 저, 저 앞에까지 내려갑니다. <laughs> 예, 예, 한 칸씩만, 예, 자기 자리에서 한 칸씩만 앞으로 해주시고, 뒤에는 좀 혹시 새로 오신 분들 있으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남겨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아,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은 아, 우리의 본질이 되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근본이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가 우리의 알파이시고, 그가 또 우리가 돌아가야 될 오메가이시고, 그죠? 그가 우리의 본향이시고, 그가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 아버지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됩니다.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네? 이 말씀이 우리가 이 땅을 정말 복되게 또 참되게 또 정말 흐트러짐 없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진정한 길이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이다. 아, 죄송합니다. 내려가 주세요. 아, 네? 뭐가 있어요? 아, 성경을 안 읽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아, 내려가도 돼요. 이게 막 지금 <laughs> 예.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아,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저희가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그들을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멸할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매양 저물매 저희가 성 밖으로 나가더라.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하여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어휴, 훨씬 낫네요.
그냥 앞에 있으면요, 앞에가 이렇게 텅 비어 있으면 제가 막 마음에 막 부담이 돼요. 아, 좀 상처도 되고 <laughs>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막 혼선이 와요. 그냥 막, 어, 누가 빠지고 누가 빠지고 막 그 생각도 들고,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가까이 있으면 제가 왜 자꾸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가까이 있어야 힘이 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요. 그래서 어, 많이 이제 제가 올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해인 것 같아요. 많이 또 우리가 바뀌어야 되고 많은 것 부분들이 또, 어, 네, 이제 시작이 되는 부분들이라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하며 어떻게 가야 될지, 네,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대통령의 글쓰기라는 책이 있죠. 그 노무현 대통령의 글 썼던 뭐 강원국이라는 그 창원대 교수인가요? 그분이 이렇게 이제 글을 노무현 대통령하고 이제 해야 될 내용들을 다 이제 저기 하겠죠. 녹음도 하고, 네, 다 쓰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쓰, 쓰, 글을 쓰는지를 이제 쭉 내, 내용을 제가 어, 지방회를 갔다가 시간이 남아서 그냥 서점에 들어가서 쭉 보니까 한 삼십 분 만에 한 삼, 사십 분 정도의 그 책을 거의 다 송접을 했던 것 같아요. 쭉 그냥 읽었는데 서점에 사지도 않고 쭉 읽었는데 아, 그 굉장히 지혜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건 내용들이 그런 거죠. 네. 어떻게 보면 내가 쓰는 말투를 그대로 사용하라. 네. 나의 입장에서 글을 쓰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애매한 말들은 다 바꾸라는 거예요. 항상 명확한 의미로 의미를 전달하게 하고, 글은 항상 간결하게 써라. 네. 간결하게 써라는 그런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how to가 아니라 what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무엇이, 무엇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떻게가 아니라 항상 내용이, 컨텐츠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본질적인 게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예, 무엇으로 어, 왜 예배해야 되는지, 어떻게 예배하는 게 아니라 무, 무엇을 위해서 예배하는지를 깨달으라는 거죠. 본질적인 것. 그러지, 그러잖아요. 말을 전달하더라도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네? 어떻게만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사람의 그런 어떤 정말 기술을 가지고 그런 방법을 가지고 전하는 것보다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무엇만 있으면, 내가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그 의도만 있으면 한마디 말만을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네? 저도, 저도 그래요. 저도 이렇게 설교하면서 많이 고민스러운 게, 그가 이렇게 그 노무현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연설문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모든 원고가 다 돼 있는 상태에서, 네? 또 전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걸 어떻게, 어떻게 해서, 네? 포장을 해서 잘 전달해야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담긴 내용이 무엇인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어린아이일지라도 아, 무엇을 말하려는지 뭐 말할 수 없으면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고요. 우리가 영어도 잘할 필요 있어요? 정말 영어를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단어 한마디만 가지고 얘기하면 다 알아듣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교회도 보면 그래요. 많은 게 이렇게 시스템화돼 있고 프로그램화돼 있고, 예? 많은 어떤 좋은 조건들과 여건들을 다 갖춰놓고, 예? 그러니까 자꾸 대형 교회로 큰 교회로 자꾸 몰려들고, 예? 그런 뭐 어디는 뭐 무슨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서 아이들에게 뭐 학생들을 키우기가 좋고, 어디 어, 어디는 뭐 주일학교가 또 잘 돼 있어가지고 그, 예? 그렇게 또 이렇게, 예? 그런 데로 이렇게 보내면 주일학교도 뭐 어와나라든지 매, 뭐 매빅인가 뭔가요? 그거 그런 거 하면 한 달에 한 천오백, 이천만 원을 투자를 해야 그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런, 그런 것들이 다 돼 있고 그런 모든 프로그램과 모든 조건들이 다 갖춰져 있는 것들. 네? 그래서 항상 뭐예요? 큰 교회들만 가는 거예요. 왜 가냐면 거기에 모든 조건들이 다 신앙생활하기 편한 조건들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그런 문화가 다 갖춰져 있으니까 그렇게 가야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예배하는 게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우리 예배가 무엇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거잖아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거잖아요. 네? 어떤 화려한 것들은 있는데 지금 본문에 있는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 무화과나무가 뭐예요? 정말 아름, 예? 막 그냥 아름다운 아름드리 나무로 이렇게 크게 자라있고, 그리고 화려한 낙엽, 네? 나, 나뭇잎들이 막, 예? 그 푸르게 붙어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구할 때 뭐가 없었던 거예요? 열매가 없더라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시작하셔서 무화과나무에서 무엇을 얻을까를 생각해서 쳐다봤는데 아무것도 열매를 맺지 않더라는 거예요. 맺, 맺지 않더라는 거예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무화과나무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변명할 수 있어요. 아니, 때도 아닌데 왜 이 때도 아닌 때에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무화과 찾았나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예요? 원하시고 찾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원하고 그분이 찾을 때 열매가 없더라는 거예요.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 이 사역을 거의 마치기 전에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셔서 말려버리신 이유가 있어요. 괜히 심심해서 혹은 괜히 막 화가 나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예루살렘에 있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뭘 저주하신 거냐면 그 세대에 있는 지도자들을 저주하신 거예요. 많은 사방에서 열방에서 이 유월절, 예? 그, 그잖아요. 유월절에 이 칠월